떠나야 살 수 있는 마음이 있다. 왜 어떤 사람은 그토록 힘든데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할까요? 왜 괴롭고 불편한 줄 알면서도 끝내 그 환경에 발이 묶일까요? 그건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벗어나면 더 나빠질지도 모른다는 불안, 그 불안이 우리를 잡아둡니다. 지금 당신을 아프게 하는 건 사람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걸 감내하며 이 정도는 참아야지라고 말하죠. 그러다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. 진짜 힘든 건 고통이 아니라 아무리 버텨도 바뀌지 않을 거라는 절망이라는 걸. 캉은 부모님의 지나친 간섭에 지쳐 있었죠. 당장 집을 나가고 싶었지만 혼자 잘 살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그녀의 발목을 잡았어요. 그녀는 알고 있었어요. 문제는 환경이 아니라 자기 자신 안에 있었다는 것을. 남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는 데 익숙해진 삶. 자신의 선택이 아닌 남의 기대에 맞춰 웃고 맞춰 사는 나날들. 그래서 아무리 괴로워도 떠나지 못해요. 왜냐하면 나를 믿는 감각을 잃었기 때문이에요. 결국 그 불편한 자리가 익숙함이라는 이름으로 안정처럼 느껴지게 되죠. 마치 작은 새장이 그래요. 답답하고 어두워도 바깥보다 낫다고 믿게 돼요. 세상이 무섭다는 이유로 자유를 포기하는 거예요. 하지만 당신은 이제 알아야 해요. 그 자리를 떠나는 건 도망이 아니에요. 그건 새로운 생을 위한 선택이고 당신 삶의 방향키를 되찾는 일이에요. 물론 그 여정은 쉽지 않을 겁니다. 고요한 밤에도 날아야 할 때가 있을 것이고 예고 없는 폭풍에 휘청거릴 수도 있죠. 하지만 그 모든 불안 끝에 당신만의 하늘이 있어요. 누구에게도 침범당하지 않는 삶, 당신만의 온도와 리듬으로 숨 쉴 수 있는 공간. 그러니 지금 작고 낡은 울타리 밖으로 발을 내디디세요. 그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더 멀리 날기 위한 준비, 바로 비상입니다.